너! 내 동료가 되라.
응, 그렇지.
그 자기 옷에 못 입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
어, 아, 아니야, 자기. 자기.
못 입는 편은 아니야. 이렇게 쭉 가끔 안 맞는 옷을 입는 것 같아서 그렇지.
어, 맞아. 그러니까.
귀여워?
자기는 막 입어도 되게 예쁘잖아요. 그래서, 저번에도 막 백화점에서 지하에서 어떤 분들이 우리 알아보고선 딱 윰댕님한테 딱 막, 사진 찍어주세요 이랬더니 옆에 그 음식 하시던 아주머니 분들께서 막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시는 거야.
아니에요. 응, 맞아.
그래서 내가 이제 그걸 사러 딱 갔더니 그분께서 딱 이렇게 하셨어. 저 여자분 뭐, 연예인이에요? 그래서 <laughs> 내가 아니요, 우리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입니다.
<laughs>
그랬더니 <laughs> 아, 인터넷에서만 유명한 사람들이에요? 우린 그런 거 몰라. 막 <laughs> 아주머니가 아, 인터넷?
어, 인터넷, 인터넷.
근데 우린 그런 거 몰라. 막 네, 어, 맞아.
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 가끔 어떤 분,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를 알아보는 사람이, 분이 오셔가지고 막 같이 사진 찍거나 아니면은 막 사인을 하잖아요.
응,
그러면은 그 옆에 지나가시던 분이 누구야?
응.
누구야?
어,
누군지 모르는데 일단 찍어. 누군지 모르지만, 사진, 사진 찍고, 막, 이름이 뭐예요?
그러니까. 맞아. 맞아. 어, 어, 맞아, 맞아.
이렇게 물어보고 막. 그래서 얘기해주면은,
나 그런 사람도 있었어. 지스타 때. 지스타 때 막 사람들이 나 뭐 둘러싸고 사진 찍고 있으니까 일단 거기 학부모님들이 애들 데리고 온 학부모님들이 일단 몰라. 둘 다 몰라. <laughs> 이 아이도 날 모르거든.
그냥 무조건,
그분도 몰라. 그냥 막 같이 사진 찍으니까 일단 일로 와, 일로 와. 애는 안 온다고 그러는데 에이, 하지 마. 이러는데 일로 와, 일로 와. 이러는데 같이 사진 찍어. 이게.
괜히 우리 막 그럴 때 좀 되게 뻘쭘해.
그럼 내가 되게 뻘쭘해가지고 내가 안녕, 너 나 아니? <laughs> 이렇게 가만히 있고 그 사진 찍어.
몰라요. 이러면.
사진 찍으신 다음에 모르겠어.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네.